친구들, 혹시 누워서 떡먹기 말 알아?
아주 쉬운 일을 말한 거야.
하지만 처음부터 쉬운 건 없어.
옛날에 한석봉이라는 소년이 있었어요. 어머니는 석봉이에게 절에 가서 10년 동안 글 공부를 하고 오라고 했어요.
석봉이는 3년 만에 집으로 돌아왔어요.
엄마, 석봉이 왔어요.
석봉아, 약속을 어겼구나. 그럼 불 끄고 시합을 하자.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붓글씨를 쓰거라.
캄캄한 밤에서 석봉이는 글씨를 쓰고 어머니는 떡을 썰었어요.
내 떡은 다 똑같은데 너 글씨는 삐뚤빼뚤하구나. 저기로 다시 돌아가서 7년 더 공부하고 오거라.
석봉이는 7년 동안 열심히 했어요.
우리도 한석봉처럼 열심히 하자.
한글 공부는 누워서 떡먹기야.
그래, 한글 공부 많이 하자. 한국말은 누워서 떡먹기야.